자, 신미생, 어, 서른네 살이죠. 올해 서른네 살 신미생 양띠입니다. 양띠의 운때를 들여다보면 이제 뭐 얼마 남지는 않았잖아요. 솔직히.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정말 이제 내년에 이제 해묘미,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죠. 신미생들도. 그래서 그런데 이제 삼재가요, 내년이라고 해가지고 구정이 지났습니다. 시-, 신정이 지났습니다. 해서 요시 땅에서 이제부터 삼재 딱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. 삼재가 일찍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요. 삼재가 조금 늦게 들어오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신미생 삼재들 같은 경우는 좀 일찍 들어와요. 어, 지금 벌써부터 삼재를 조금 타고 있을 경향이 많아요. 어, 돈이 나갈 일이 좀 생긴다든지, 뭐냐면 부부간에 연을 잇고 있다 그러면 부부가, 부부 사이가 된다 그러면, 결혼을 하셨다 그러면은 부부 사이에 자꾸 이혼을 준비하게 된다든지, 내 마음을 어떻게 동요, 이게 동요되는 마음을 어떻게 걷잡을 수가 없는 직성바람이라 그래요. 그거를. 직성바람이라는 건 내가 내 마음을 동요 부여잡지를 못하고 안정을 시키지 못하고 내 성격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지 못하는 이런 시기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래서 주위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만든다기보다는 내가 내 스스로의 이 직성바람, 성격바람, 어, 이런 게 더 오르다 보니까 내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 때는요, 조금 릴렉스를 좀 하셔야 돼요. 그 릴렉스를 어떻게, 뭐 책을 읽는다든지, 아니면은, 어, 이게 우리가 이제 뭐 취미생활을 빠져든다든지, 이럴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야지, 아니면 운동이라도. 그래야지 내가 시선을 뭐 신랑한테 다 있는 거, 일에만 가-, 매진해 있던 거, 내 자신의 뭐 어떤 하나에만 몰두했던 것들을 조금 시선을 약간 돌려보시는 것도 방법이기도 해요. 그래야지 내가 내 스스로 조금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. 그렇지 않고 내가 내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주위의 사람한테 짜증을 내게 되고 별일도 아닌 거에 막 심각하게 생각해서 막 한 가지, 한 가지에 빠져들게 되고 막 그런 식이거든요. 그러니까는 조금 릴렉스를 하시면서 마인드 컨트롤하는 시기로 좀 잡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서 인간과의 자꾸 마찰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내 스스로가 자존감을 자꾸 떨어뜨리게 되는 그렇게 악순환으로 발생될 수가 많아요. 그러면서 삼재 들면서 막 폭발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그런 이제 내 스스로의, 어, 컨트롤을 할 수 있는, 어, 이제 스스로 이제 이 컨트롤할 수 있는 이거 뭐, 뭐라 그러노? 스스로 이제 마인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조금 가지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네.